네, 오늘은 칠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이고요. 제목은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갑시다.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고요. 단락을 구분하면 구 장 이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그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어, 세워진 그 장막, 장막 성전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육 절에서 칠 절은 어, 이제 그 제사장들의 그 사역이 어떠한지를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 이제 이 제사장은 이제 그 모세 때부터 이어지는 이제 구약의 그 옛 언약의 제사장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들의 사역들. 그리고 이제 팔 절, 구 절, 십 절은 어, 이제 그 어, 사역들에 대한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음, 그렇게 세 단락으로 나눠보고 한 절씩 좀 빠르게 보자면, 어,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여기 이제 세상에 속한 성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세가, 어, 이제 하나님께 받아서 만든 그 성소를 가리키죠. 음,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서 받은 양식대로 모세가 이제 장막을, 성소를 세우죠. 여기 첫 언약에도 이 말은 이제 옛 언약, 예, 옛 언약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예, 처음 하나님께 받은 이 율법을 의미합니다. 어, 거기에도 여러 가지 질서가 있는 거죠. 여기 예법과, 예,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있고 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예, 그 광야의 그 성소의 그 법과 질서가 다 있는데, 그 첫 언약에 따라서, 그 율법에 따라서, 자, 그 예비한 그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는 이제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다. 그것을 이제 성소라고 일컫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이제 이 부분은 뭐 특별히 어려운 게 없죠. 어, 이제 휘장이 크, 크게 이제 성소가 있다면은 이제 여기 들어가면 이 문이 이쪽이 동쪽이 있는데 이쪽이 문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문을 통해 들어가면은 이제 번제단, 그리고 물두멍, 그리고 이제 성소가 있는 거죠. 성소에 들어갈 때 여기가 이제 어, 휘장이거든요. 휘장을 통해서 때 들어가면 여기 또 중간에 또 휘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극히 거룩한 성소라고 해서 지성소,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성소, 이렇게 얘기하죠. 거룩한 처소. 근데 이제 이 예, 성소 안에 뭐가 있냐면 등잔대, 그다음에 떡상, 진설병이 있는 것이죠. 떡상, 그렇죠?
그다음에 등잔대, 진설병, 그다음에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이, 그리고 또 이 휘장을 건너서 지성소가 있는데 여기 삼 절에 보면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 그러니까 여기 이게 둘, 둘째 휘장이죠. 첫 번째 커튼, 두 번째 커튼. 예, 둘째 휘장 뒤에는 지성소인데 이걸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어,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렇죠. 지성소 안에 뭐가 있죠? 예, 거기 언약궤가 있죠. 금으로 싼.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그 언약의 돌판들, 그렇죠? 십계명이 있는 언약의 돌판들이 있는 것이죠. 그 법, 언약궤 안에. 그리고 언약궤 그 뚜껑, 이 언약궤 뚜껑이 이제 속죄소인데 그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 그러니까 그 속죄소 언약궤 뚜껑을 뚜껑 위에 또 천사, 이 그룹 천사가 양쪽에 이렇게 언약궤를 감싸 안고 있는 모형이 있죠. 자, 이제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다. 이 낱낱이 말할 수 없다 이 말은 뭐 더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지금 그 모세가 모세를 통해 만들어지는 그 옛 언약, 그러니까 율법에 의해 만들어진 이 성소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 그 오늘 본문의 의도가 아니라는 거죠. 이걸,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림자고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니까 뭐 이것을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좀 자세하게 그 모세의 성소에 대해서 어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림을 한번 보고 넘어가자면 이거죠. 그래서 동쪽을 통해서 이제 문이 있고, 이 문을 통해 들어가면은 번제단이 있고, 번제단 들어가면은 이제 물두멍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성소가 되겠습니다. 이 성소 뭐 사이즈, 뭐 사이즈가 뭐 이렇게 된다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성소 안에 이, 이게 이제 분향단, 그렇죠? 분향단 향이 있고, 여기가 이제 진설병 이쪽에 있네요. 진설병이 남쪽으로 있는데 이게 떡상이고, 아, 여기가 진설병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등대, 예, 등대가 마주보고 있는 거죠. 금촛대. 자, 그리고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제 언약궤가 있는데 법궤라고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법궤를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예, 그래서 어, 이게 번역, 어, 언약궤, 법궤. 그리고 이제 이 위에가 이제 뚜껑인데 이 뚜껑, 이 뚜껑 위에 이 그룹이 있습니다. 근데 그룹이 이 위에 그 있는 그림도 있고, 이렇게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천사 이 그룹 두, 두 명을, 어, 두 그룹 천사를 이렇게 또 그림은 이렇게 또 지었는데요. 보통 이 속죄소 위쪽에 이렇게 뚜껑에 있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림을 보면 어쨌든 이제 법, 법궤 속의 물건을 보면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가 담긴 항아리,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성소 안에는 예, 이렇게 분향단, 진설병상, 등대, 촛대. 예, 분향단은 이제 두 번째 휘막, 휘장 그 바로 뒤에 있었죠. 예, 여기 있었고, 진설병상 이쪽에 있었고, 등대는 이쪽에 있었죠. 여기가 이제 성소. 이거는 이제 아까 들어오면 번제단, 물두멍 있었죠. 자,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그림으로, 예, 모세의 회막에 대해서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그림을 통해 잠깐 한 번 더 봤고요. 자, 이제 육 절 보면은, 자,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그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성소에서 행해야 할 여러 가지 제사장들의 사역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셨죠. 예비하셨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항상 그 성소에 들어가서, 이 첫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세가 지은 성소 얘기하는 거죠. 그 성소에 들어가서 그 섬기는 그 율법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직 둘째 장막은 아무나 못 들어가죠. 지성소로 들어가려면 이 둘째 휘장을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는 이제 대제사장이 홀로 들어가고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것입니다. 일 년에 어 이제 한 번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사실 일 년에 한 번 들어간다는 표현보다는 어 하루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죠. 일 년에 하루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레위기 십육 장을 보면은 어 이, 이 대제사장이 본인도 죄가 있잖아요. 본인도 죄가 있으니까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해서 그 피를 들고 들어가고, 나왔다가 다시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또 이제 피를 들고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적어도 두 번 이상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일 년에 한 번 그러면은 딱 한 번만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니까 일 년에 이제 하루 그렇게 에, 들어갈 때 이제 자기의 죄를 위해서 그리고 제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어, 이제 피, 피 없이는 안 들어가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이 피를 드려, 이 피는 이제 정결케 하고 그 지성, 그 법궤 그 속죄소 위를 정결케 하고 깨끗하게 하는, 청소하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대제사장이 허물이 있고 죄가 있어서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피를 통해서 해결되지 않으면 이제 죽죠. 어, 그러니까 피 없이는 안 들어갑니다. 피가 있어야 안 죽고 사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어떻게 어 이제 지성소까지 들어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고요. 자, 팔 절에서 마지막 십 절까지는 이제 그것에 대한 이제 평가를 하는 건데, 어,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말은 모세를 통해서 지어진 그 첫 장막, 그거는 어디까지나 어, 이제 그림자라는 얘기죠. 어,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이 말은 이제 결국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온전히 들어가는, 하나님 임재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부분이 아직은 구약 때는 닫혀 있다는 겁니다. 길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장막은 어디까지나 그림자고 또 결국은 실체를 드러내 보이기 위한 하나의 그 모형이라는 거죠. 예, 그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긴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자, 이 말은 어, 이 구약의 모든 그 율법들, 드려진 예물, 제사, 제사들, 그런, 그런 모든 질서들이 어, 구약의 그 모세를 통해 주어진 그 모든 그 성소와 그 제사법들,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양심을 온전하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말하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어, 그 어떤 그 마음의 초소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마음의 초소. 이 뭐 사전적으로는 어떤 도덕적 의식 체계잖아요. 이게 사전적으로는 도덕적 의식 체계. 그래서 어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고, 어, 그리고 그릇 행했을 때는 그 이제 양심이 찔리고, 그리고 이제 양심이 화인 맞았다고 할 때는 이제 그 왜 불에 대어서 이제 이 불에 대어서 이제 감각을 잃어버리는 이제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데, 그 분별력을 완전히 상실해버리는 그 상태를 이제 양심이 화인 맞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양심든 양심은 어떤 옳고 그름의 분별력도 의미하고, 좀 더 이제 더 넓게 보면은 결국 이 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받아서 하나님과 이렇게 온전히 교제할 수 있는, 깊이 교제하고 사귈 수 있는 그 장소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의 그 교제의 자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교제의 자리로 온전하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이 구약의 그 모세를 통해 세워진 그 율법과 그 제사로는. 그럼 무엇으로 가능해지냐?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여기 이 개혁할 때까지, 여기 보세요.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이 말은 모세를 통해 주어진 이 율법은 또 이런 제사법들은, 이런 제사들은 한계가 있다는 거죠. 뭐 먹고 이렇게 마시고 이런 여러 가지 질서들은 그냥 육체의 어떤 그 예법일 뿐이다. 한계가 있, 있다는 겁니다. 개혁할 때까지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새 언약, 옛 첫 언약 말고 이제 옛 언약 말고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지는 성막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 그분이 올 때까지, 새롭게 할 때까지는 잠시 이렇게 맡겨진, 예, 그런 그림자일 뿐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음, 오늘 이제 이 말씀 한 절씩 빠르게 주해를 했는데요. 오늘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좀 집중하고 싶은 건 뭐냐면, 결국은 우리의 양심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그 길이 이제 열렸다는 거죠. 예, 길이 열렸다. 음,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하셨다는 거죠. 이제 개혁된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자, 이제 예수, 특별히 예수님의 그 피 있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이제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언제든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교제의 자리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 이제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고 희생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 또 그 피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 그 피가 우리를 덮어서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이제 양심을 온전케 하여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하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교제의 자리, 그 임재, 그 은혜 보좌 앞의 자리로 언제든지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는데, 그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그 일이 얼마나 이렇게 감격되고 얼마나 이 복됩니까? 그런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감격하지 못하고 어, 그것에 그것을 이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어, 그것은 그 죄악이고 불신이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이제 분명하게 나타났으니 우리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날마다 힘써 나가야겠다. 자, 이 말씀을 이렇게 결론 짓고요. 오늘 그럼 어떻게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은 그 교제 속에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과 더, 더 전인격적인 관계를, 어, 친밀한 관계를 누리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 것인가. 오늘 그 부분을 좀 고민하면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한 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